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후회 없이. 이것이 한국의 100번째 하계올림픽 금메달을 안겨준 16세 여고생 반효진 선수의 좌우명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당차고 또 우리에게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반효진 선수는 사격을 시작한 지 3년밖에 안 되다 보니 남들보다 10배는 더 노력한다는 마음으로 훈련에 임했다고 합니다. 그의 노력과 뚝심에 찬사를 보냅니다. 또한 양궁 여자단체전에서 올림픽 10연속 금메달이라고 하는 쾌거를 이룬 선수들에게도 감격의 박수를 보냅니다. 36년 동안 경기 규칙을 6차례나 바꾸는 거센 압박에도 불구하고 그 36년 동안 단 한 번도 왕좌를 뺏기지 않고 지켜왔다는 것은 선수들의 실력뿐만 아니라 한국 양궁의 체계적인 시스템이 뒷받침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국 양궁은 실제로 선수들이 제 아무리 화려한 경력이 있어도 또 지난 대회 올림픽 금메달을 땄어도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철저한 평가전을 거쳐야만 선발되는 그런 공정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경쟁과 아낌없는 지원이 그 누구도 그 어떤 나라도 넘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 사회의 각 분야에서도 공정한 시스템과 합당한 지원이 잘 이루어지는 그런 선진사회로 힘차게 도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파리올림픽 선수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